이번 주도 많은 분들이 성경 읽기 이벤트에 참여해 주셨습니다. 한 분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찬순 권사님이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이번 주는 한 가지 더 추첨을 하려고 그래요. 우리 교회 실버셀 어르신분들이 계시는데요. 이분들은 아무래도 성경을 늘 읽고 계시는데 이벤트를 인증샷을 올리는 걸 접근하는 게 어려우신 것 같아서 우리 실버셀 어르신들은 그냥 매주 한 번씩 뽑아가지고 그분들에게 또 우리가 이벤트 선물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김점수 집사님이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
이렇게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? 지그재그 해야 되나? 전사 어떻게 해야 돼?
이번 주는 성경 읽기 이벤트 상품이 바뀌었습니다. 여기 있는 유부초밥인데요. 이번 주부터는 유부초밥을 인증샷 이벤트에 올려주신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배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한 가지 있어요. 어떤 게 있냐면 우리 실버셀 어르신들은 분명히 성경 읽고 계실 텐데 홈페이지 접근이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실버셀 어르신들은 다 성경 읽고 있다고 가정하고요. 실버셀 어르신들 중에 한 분씩을 매주 추첨해서 실버셀 어르신들 가정에도 이렇게 유부초밥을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겠습니다. 고고싱! 이번 주 성경 읽기 당첨자 김종일 집사님, 진찬순 권사님 가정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힘내세요. 이번 주 우리 실버셀 우리 김점수 집사님, 김무웅 집사님 가정 성경 읽기 이벤트 당첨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